지난 육 년 동안 사랑받은 올포원이 시청자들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올포원을 함께해준 서른 명의 목회자들과 진행자들이 모여 축제의 자리를 가졌는데요.
그 티비로만 뵈던 많은 이 목사님들을 직접 또 뵐 수 있어서 좀 기대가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축하해주는 그런 자리라서 초청받아 왔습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힘들어질 때 현대인을 위한 산상수훈 올포원.
김동호 목사님, 김병삼 목사님, 쓰리케이 세 명이서 CBS 올포원을 시작했습니다. 벌써 육 주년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정말 주님을 위해서, 한 분을 위해서 하나 되는 귀한 시간 된 것을 보면서 너무 기쁜데요.
여러 목사님들이 참여해서 아주 좋은 방송으로 이렇게 자라나게 된 것 너무 감사하고,
올포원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살아나고 심지어 목회자들도 힘을 얻는 한국교회의 굉장한 선물입니다.
두 번째 편도 저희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세 명의 목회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청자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었고 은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다양한 문답 토크를 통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지키게 하였습니다.
이제 저희는 좀 더 현장에서 이제 학생들을 만나고 이제 학생, 대학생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게 될 텐데, 어, 정말 그들에게 소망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 시대 가운데 어, 예수님만이 소망이라는 것을 가르치는 그러한 사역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어, 제가 힘들 때 말씀 은혜 받고 좀 안 좋은 생각하다가도 목사님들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또 다시 일어나고.
이건 다 오가 아니실까요?
서른 명의 목회자들을 통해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질문들을 속 시원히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으로 참된 믿음을 회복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냥 우울하게 있는데 그때 모든
특별히 초대된 시청자들의 고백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감동케 했고
세월을 참 많이 힘들고
하나님 앞에 함께 올려드린 찬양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됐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들을 답하셨을 때 목사님의 그런 사랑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왜 세우셨는지, 주의 종을 세우셨는지.
또 하나님에 대해서 지혜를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자리였어요.
힘들 때마다 항상 CBS 올포원 들으면서 잠을 청했거든요. 불면증이 심해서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듣고 들었는데 많은 힘이 됐었고 언제나 저한테 많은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목사님들의 그 말씀을 통하여 어, 많은 어, 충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올포원이 계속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축제를 누리게 된 것 같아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씨비에스가 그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에게 그 자양분이 되고 또 복음의 통로가 되는 어, 그런 방송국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CBS 올포원이 앞으로도 한국 교회를 회복시키고 또 성도들을 치유하고 목회자도 치유되는 그런 아름다운 프로그램으로 더 발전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CBS 한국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연합시키고 성도들의 신앙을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장님 이하 모든 스태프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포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말씀의 씨앗이 세상 곳곳에 뿌려져 하나님 나라가 속히 오는 그날까지 씨비에스는 계속해서 달려가겠습니다. 씨비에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여정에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방송 선교 후원금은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 쓰여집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한 명의 선교사, 바로 당신입니다.